법원이 송전철탑 농성자 강제 퇴거에 나섰지만 또다시 노조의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법원은 노조의 공무집행 방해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노사의 주간 연속 이교대제 시범 운영이 오늘로 끝이 났습니다. 무난했다는 평가 속에 오는 삼월 전면 도입까지 풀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았습니다. 간절곶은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해맞이 명소지만 이렇다 할 상징물도 관광상품도 없습니다. 전국적인 해맞이 명소로 인기를 끌고 있는 포항 호미곶은 어떤지 취재했습니다. 휴대전화 소액결제 시스템의 허점을 노린 신종 보이스피싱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범행 수법과 예방법 취재했습니다. 한파의 설 명절을 앞두고 채소와 생선 등 장바구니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공공요금까지 줄줄이 오르면서 서민 가계의 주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남구청이 제주에서 불법 포획으로 몰수된 남방돌고래 네 마리 모두를 받거나 아니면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금융 소외계층의 신용회복과 기업의 구조조정을 지원하기 위한 캠코 울산사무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울산과 첫 인연을 맺은 김동우 소장을 피플앤뉴스에서 만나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팔일 금요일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구십사 일째 이어지고 있는 현대차 철탑 농성장에 대한 법원의 강제 집행이 또다시 무산됐습니다.
비정규직 노조의 강한 반발 속에 집행보조인이 끌려가는 등 공권력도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조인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조원들이 농성장 철거에 나선 법원 집행관 일행을 온몸으로 막습니다. 집행관이 현수막을 뜯어내면서 몸싸움이 벌어지고 경찰이 진입을 시도하자 노조원들의 저항은 극에 달합니다. 경찰 병력 삼백 명이 투입됐지만 법원은 강제 집행을 하지 못했고 공권력이란 이름이 무색해지며 두 시간 만에 법원은 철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집행 과정을 촬영하던 집행보조인 마흔여덟 살 박모 씨가 노조원들에게 끌려갔다 폭행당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끌리 들어가는 도중에 팔도 땡겨졌고 몸하고 간에 또 끌리 들어가도 또 옆구리도 또 사실 몇 대 맞습니다.
비정규직 지회는 법원의 강제 집행에 맞서 주간 여섯 시간, 야간 여섯 시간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올라오도 동지들의 두 손 꼭 잡고 반드시 반드시 이곳을 사수하겠습니다.
자진 철거 기간을 넘긴 철탑 농성자 두 명에게 십오 일부터 일 인당 하루 삼십만 원씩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고 있는 법원은 이번 공무집행방해에 대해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팔 일에 이어 십 일 만에 법원의 강제집행이 재개됐지만 성과 없이 끝남에 따라 철탑 농성장 철거를 둘러싼 마찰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 연말 무산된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위한 노사 특별협의를 다음 주 초에 재개하자고 노조에 요청했습니다. 현대차는 특별협의를 재개해 사내 하청 사태와 현재 송전철탑에서 농성 중인 최병승 씨의 인사명령 문제를 논의하자고 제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현대차 노조는 교섭 재개를 위해 내부 논의를 하는 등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며 내부 사정으로 당장은 곤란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삼월 주간 연속 이 교대제 전면 도입을 앞둔 현대자동차가 이 주 동안 시범 운영을 했습니다. 근로자들은 낯선 즐거움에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지역 상권은 업종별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선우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후 세 시 사십 분 현대자동차 명촌 정문. 일 조 근무를 마친 근로자들이 가벼운 발걸음으로 회사를 났습니다. 창사 이래 사십육 년 만에 심야 근무를 없애면서 근로자들은 건강관리와 취미생활에 관심을 갖습니다.
시간이 좀 날 것 같더라고요. 그거 나오고 그러면 산에도 좀 다니고 그래 이제 취미를 하나 더 넣어가지고 그래 좀 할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노조는 이 주간의 주간 연속 이교대제 시범 실시 결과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통근버스와 주차장 부족, 조식단가 조정 등에 대해서는 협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어, 조합원들이 각종 후생복지 사항들을 점검하고 뭐 거기에 나타난 문제점들을 이제 삼월 사일 본시행 전에 뭐 현장에 혼란이 없도록 그 만전을 기해야 될 것이고.
또 노사가 이견을 보이고 있는 특근 방식과 일 조 퇴근 시 교통혼잡으로 인한 근무시간 조정도 추가 논의 대상입니다.
이번 시범 기간을 통해서 미비점과 개선 사항을 보완해서 주간연속 이교대제 본격 시행에 차질이 없도록 만전의 준비를 기할 계획입니다.
주변 상권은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점심시간이 한 시간에서 사십 분으로 줄면서 인근 식당은 울상입니다.
뭐 어떤 때는 줄도 서고 이랬는데 그게 이제 뭐 없어졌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져보면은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런 퇴근으로 술손님이 크게 줄면서 나이트클럽 등의 유흥업소는 직격탄을 맞았지만 헬스클럽과 스크린 골프장, 당구장 등은 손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부터 전면 도입될 근무 형태 변경이 현대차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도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다만 일부 현장 조직에서 하반기 선거를 의식해 시간당 생산대수 증가에 따른 추가 인원 투입을 요구하고 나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간절곶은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해맞이 명소입니다. 하지만 해맞이 명소에 걸맞은 상징물도 관광객을 끌어들일 관광상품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연간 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다녀가는 포항 호미곶은 어떨까요? 이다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십만 명의 인파가 몰려 새해 첫해를 맞이합니다. 수많은 관광객들이 광장에서 감사 글자를 연출하고 춤도 추며 새해 소망을 기원합니다. 평일에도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호미곶을 찾았습니다. 바다와 육지에서 서로 마주보며 화합을 의미하는 상생의 손, 포항제철을 상징하는 스물네 시간 꺼지지 않는 불, 민족의 기상을 느끼게 하는 대형 호랑이 조형물, 해와 달을 상징하는 삼국유사의 인물인 연오랑 세오녀상, 모두 지역 특성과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포항은 해와 달의 고장입니다. 즉 빛의 고장이죠. 영일만에서 해를 맞이하고 포스코의 산업화 불로 우리나라를 근대화시켰습니다. 이런 것을 모티브로 하여.
연계 관광 코스 개발도 참고할 점입니다. 호미곶은 희귀 화석이 전시된 새천년 기념관과 해양 역사를 담은 등대박물관, 구룡포 근대문화 역사거리와 연결됩니다. 특히 역사거리는 일본인들의 집단 거주지였던 일본식 건물을 찻집과 문화예술 공간으로 꾸민 것으로 서생포 왜성이 인근에 있는 간절곶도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어업 전진 기지로 해서 살았던 곳인데 관광 상품화 하자는 그런 그 논의가 있어가지고 이 거리를 지금 이제 그 근대화 백년거리 다시 만드는 거죠.
해가 뜨는 시간으로는 간절곶보다 늦지만 일관성 있는 상징물과 적극적인 관광정책으로 연간 백십팔만 명의 관광객을 모으고 있는 포항 호미곶. 지리적 여건과 역사적 소재, 여기에다 조형물을 조화롭게 엮어냄으로써 호미곶은 해맞이 명소로 더욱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유명 소액결제 회사를 사칭해 쓰지도 않은 돈이 결제됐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 돈을 빼가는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취소나 확인을 위해 전화를 걸면 사기당하기 쉽습니다. 윤경재 기자입니다.
스물여덟 살 김모 씨는 휴대전화 소액 결제로 이십오만 원을 썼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쓴 적 없는데 다날이라고 뜨니까 일단 확인하려고 전화했죠.
그런데 전화를 받은 사람은 조선족 말투의 여성.
저희는 여기 다날이고요. 소액 전자결제를 도와드리는 곳입니다. 공일공 구육오오 본인 거 맞으신가요?
이 여성은 결제를 취소해주겠다며 문자 인증번호를 요구했지만 이상한 생각에 따지자 결국 입을 다뭅니다.
제가 확인해 드리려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로 결제됐는지 제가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여보세요?
휴대전화 소액 결제가 됐다는 문자를 보낸 뒤 항의 전화를 하면 취소해주겠다며 인증번호를 요구해 돈을 빼가는 신종 보이스피싱입니다. 삼십만 원 미만은 인증번호만 있으면 되는 소액 결제 시스템의 허점을 노린 겁니다. 쓰지도 않은 돈이 결제됐다는 문자 메시지가 오면 일단 대응하지 말고 각 통신사의 일일사 고객센터에 전화해 실제 결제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공칠공으로 전화하시지 말고 실제적으로 결제가 됐는지 안 됐는지 보시고 그냥 문자는 문자 자체는 그냥 삭제해 주시면.
전문가들은 소액 결제를 이용하지 않는 경우엔 아예 소액 결제를 차단하는 것도 피해를 막는 방법이라고 조언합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연초부터 채소류에 이어 생선이나 육류 등 설 제수용품 가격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공공요금 인상까지 겹치면서 설을 앞둔 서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구의 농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주부들은 장을 보러 올 때마다 채소나 과일값이 오르고 있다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주일에 한 번씩은 나오거든요, 여기. 여기도 나오고 마트에도 가고. 근데 안 오르는 게 없어요. 전부 다 오르고.
설이 다가오니까 물가가 너무 오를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합니다. 날마다.
지난해 연말부터 한파가 계속되면서 채소류 가격이 급등하더니 최근에는 생선과 육류 등 설 제수용품 가격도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남구 모 대형마트에서 가격을 조사한 결과 배추와 사과는 각각 오백 원 정도, 명태는 두 배 이상 값이 오르는 등 거의 모든 품목이 인상됐습니다. 공공요금 인상도 심상치 않습니다. 올 들어 택시요금이 평균 십구 퍼센트나 올랐으며 전기요금도 이달 들어 평균 사 퍼센트나 인상됐습니다. 울산시는 다음 달 초 설 명절을 앞두고 제수용품을 중심으로 물가가 더 오를 것으로 보고 물가 안정에 나섰습니다.
설을 앞두고 어, 제수용품 구입 등 서민들의 가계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어, 물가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뜩이나 팍팍한 살림살이 속에 연초부터 물가 인상이 거듭되고 있어 서민들의 걱정은 하루가 다르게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취득세 감면 연장을 추진하면서 이번 주 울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소폭 하락했고 전세 가격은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감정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울산의 매매 가격은 일주일 전보다 영 점 영구 퍼센트 떨어졌고 전세 가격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취득세 감면 조치 재개 전까지는 매매가가 오르기 힘들지만 전세 가격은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자동차 신규 등록 대수가 일 년 전보다 소폭 감소한 가운데 수입차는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 차량 등록 사업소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 지역 자동차 신규 등록 대수는 사만 이천사백여 대로 일 년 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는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천삼백여 대로 조사됐습니다.
캠코, 즉 한국자산관리공사 울산사무소가 지난 십육 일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주 피플앤뉴스에서는 캠코 울산사무소 김동우 소장을 김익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캠코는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때 삼십구조 원의 공적 자금을 투입해 부실 채권을 인수하는 등 금융 구조조정을 지원한 기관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된 캠코는 이처럼 금융회사 부실 채권 인수와 기업 구조조정이 주된 업무.
어, 그리고 이천팔 년부터는 그 신용회복 기금을 설치해가지고 그 저소득 그 서민금융 지원 업무를 저희들이 그 본격적으로 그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캠코의 대표 상품은 바꿔드림론과 두 배로 희망대출. 특히 신용등급 육 등급 이하인 사람들을 위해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채무를 팔에서 십이 퍼센트로 조정해주는 바꿔드림론을 통해 전국에서 일조 사천억 원, 울산에서만 이백팔십사억 원이 지원됐습니다.
아, 그리고 지원 대상은 그 신용등급이 그 육 등급에서 십 등급, 아, 그리고 그 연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
이제 울산 사무소가 개설되면서 시민들은 그동안 부산까지 가야 했던 불편을 덜게 됐습니다.
울산지방사무소가 개소됨으로 해가지고 울산 지역민들에 대한 그 편의 제고와 그 울산 지역 경제에 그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는 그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캠코는 내년에 본사가 부산으로 이전하고 장기적으로 울산 사무소도 지역본부로 승격될 전망이어서 울산과의 인연은 더욱 깊어질 전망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남구청이 제주지검이 몰수한 남방 큰돌고래 네 마리를 소유권과 함께 모두 받는 게 아니면 서울시에 양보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은 같이 살던 돌고래들이 헤어지면 생존율이 떨어진다며 울산과 서울에 두 마리씩 분산하려는 국토부 방침을 사실상 거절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지검은 지난해 십일월 불법 포획 돌고래를 사들인 관광업체로부터 돌고래 네 마리를 몰수해 국내에서 유일한 고래 서식지외 보전기관인 남구에 관리를 제안했습니다. 지난달 십사 일 침몰한 석정 삼십육 호에 대한 인양 작업이 오는 이십 일부터 본격 시작됩니다. 울산항만청은 오는 이십 일 부산에서 천오백 톤급 크레인선이 도착하면 파손된 석정호 리드를 들어올리고 여섯 곳에 체인을 걸어 인양 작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침몰한 석정호에는 각종 지장물이 얽혀 있어 완전한 인양은 다음 달 십 일쯤 돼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울주군 청량면의 한 고물상에서 아궁이 불씨가 폐목재에 옮겨붙어 소방서 추산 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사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어 오후 두 시 사십 분엔 울주군 온산읍 덕신리 야산에서 불장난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 대나무밭 백 제곱미터를 태우고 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한 해 동안 칠백십팔 건의 계약 심사를 통해 사백오십육억 원의 예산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일 년에 비해 두 배 정도 늘어난 금액입니다. 분야별로는 공사 분야에서 전체 계약 금액의 육 퍼센트인 사백이십삼억 원을, 용역 분야에서 사 점 칠 퍼센트인 이십팔억 원, 물품 분야에서 삼 점 육 퍼센트인 삼억 팔천만 원을 각각 절감했습니다. 울산시가 문수구장 관중석 일부를 유스 호스텔로 바꾸기 위한 설계 공모에 들어갑니다. 울산시는 칠억 원의 설계 용역비를 확보하고 다음 달부터 사월까지 설계 공모를 한 뒤 구월까지 설계 용역을 마칠 계획입니다. 문수구장 삼 층 관중석에 건립되는 여든 개실 규모의 유스 호스텔은 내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에 따른 대기 오염도를 측정하기 위해 울주군 언양권에도 대기 측정망이 설치돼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아황산가스 등 오 대 기본 항목을 실시간 측정하는 대기오염 측정망은 모두 열네 곳으로 늘었습니다. 내년에는 우정혁신도시에도 대기오염 측정망이 설치 운영됩니다. 프로축구 울산현대 중앙수비수 곽태휘가 사우디아라비아 프로축구팀 알샤밥으로 이적합니다. 곽태휘는 두 시즌 동안 칠십삼 경기에 나와 십이 득점 이 도움을 기록했고 이천십일 년 컵대회 우승과 정규리그 준우승, 지난해 에이씨엘 우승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이 신속한 범인 검거를 위해 버스운송사업조합과 민경협력 치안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요 범죄가 발생하면 경찰청 일일이 종합상황실은 시내버스 회사의 상황을 전파하고 버스기사들은 용의자나 차량을 발견하면 일일이로 신고하면 됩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오늘 법관과 직원들이 모금한 성금 오백만 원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성금은 지난 일 년 동안 직원들의 월급에서 천 원 미만의 우수리 모금과 사랑나눔 봉사단 회원들의 모금 활동을 통해 마련했습니다. 울산시 중소기업지원센터는 오늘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과 글로벌 마케팅 지원을 위해 통역요원 서른다섯 명을 선발했습니다. 선발된 통역요원들은 앞으로 기업체의 국제 비즈니스 상담과 각종 국제회의나 투자 설명회에서 전문 통역으로 활동하게 됩니다.